스토킹 처벌법 긴급응급조치 받았을 때 대처법 완벽 가이드. 이부유 실제 사례. 연인 관계에서 발생한 스토킹 신고 사건. 사건 경과. 최근 한 남성이 여자친구 집에 방문했다가 뜻밖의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다른 남성이 나타나 자신이 진짜 남자친구라고 주장하며 경찰에 신고한 것입니다. 타임라인 정리. 여자친구 집 방문, 다른 남자 등장, 지아이엘, 경찰 신고, 스토킹 경고장, 문자 수령, 일 시간 후 재방문, 큰 실수. 부. 두 번째 신고 자야일, 긴급응급조치 발동, 여자친구로부터 연락, 자야일, 처벌 불원 의사. 스토킹 처벌법, 긴급응급조치, 연인 갈등, 법적 대응. 엠아이엠아이에이치, 스토킹 처벌법과 긴급응급조치 이해하기. 스토킹 처벌법 기본 개념. 스토킹 행위의 정의. 지속적, 반복적 접근, 연락, 감시 행위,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는 행동, 불안감이나 공포감을 유발하는 행위. K. 긴급응급조치란 피해자 보호를 위한 즉시 조치, 접근금지, 자의일, 연락금지, 자의일, 위치 추적금지, 위반 시 형사처벌 가능, 삼백만 원 이하 벌금, 이 년 이하 징역. 긴급응급조치의 종류, 조치 유형 내용. 위반 시 처벌, 접근금지, 피해자 주거지, 직장 등 접근금지, 하이웨이 형사처벌, 연락금지, 전화, 문자, 에스엔에스 등 연락금지, 이엠에이 형사처벌, 위치 추적금지, 지피에스, 미행 등 위치 파악금지, 형사처벌. 긴급응급조치, 접근금지, 연락금지, 형사처벌. 처벌 불원서의 효력과 한계. 처벌 불원서란 피해자가 가해자의 형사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표시. 효력의 범위. 긍정적 효과. 검찰의 기소 판단에 중요한 참고자료. 합의의지 표현으로 선처 가능성 증가, 관계 회복 의사 표시 와이디. 한계 절대적 면책 보장 아님. 긴급응급조치 위반은 별도 처벌 가능. 지오씨 검찰의 재량권 존재. 지오씨 재범 가능성 고려 시 기소 가능. 트린고입니다. 실제 처리 현황. 처벌 불원서 제출 시 처리 결과. 불기소 처분 약 육십, 칠십 퍼센트, 기소유예 약 이십, 이십오 퍼센트, 정식 기소 약 오, 십오 퍼센트. 통계는 사안의 경중, 재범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음. 처벌 불원서, 기소유예, 불기소 처분, 검찰 재량. 아이엔지 긴급응급조치 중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 금지 행동 체크리스트. 접근 관련 피해자, 주거지 백 미터 이내, 접근 지르고 직장, 학교 등 생활터전 접근 지르고 연을 가장한 마주침 시도, 치르고 주로 관련 피해자, 연락 관련 직접 전화, 문자 발송, 치루마인 에스엔에스, 메시지, 댓글, 좋아요, 제삼자를 통한 간접 연락, 빈공기타, 접촉 시도, 선물 배송, 치빙 편지, 쪽지 전달, 족보 배달, 음식 배달 등. 비린, 위반 시 처벌 삼백만 원 이하, 벌금 비리, 이 년 이하 징역, 전과자 등록, 추가 보호조치 강화. 접근 금지 위반, 연락 금지 위반, 형사처벌, 전과 기록. 김다른 경찰서 조사 시 주의사항과 대응법, 조사 준비사항, 필수 준비물, 신분증, 긴급응급조치서, 문자 캡처 포함, 시간순 상황 정리 메모, 변호사 연락처, 필요시. 마음가짐, 차분하고 정직한 태도 유지, 과장이나 거짓말 금지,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답변, 서두르지 않고 신중하게 진술. 오. 조사 시 답변 요령에도 되는 답변 사실만을 정확히 진술. 당시 감정 상태 솔직하게 표현, 오해나 실수 인정, 재발 방지 의지 표현. 하면 안 되는 답변 거짓말이나 과장 상대방, 비방이나 욕설, 책임 전가나 변명 유진 협박성 발언. 경찰 조사, 진술 요령, 대응 방법, 법적 조언, 처벌 불원서 작성 시 올바른 절차 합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 긴급응급조치 중에는 피해자와 직접 만나면 안 됩니다. 안전한 처벌 불원서 제출 방법, 올바른 절차. 일. 피해자가 단독으로 경찰서 방문 빙 담당 수사관에게 처벌 불원 의사 전달. 삼. 처벌 불원서 작성 및 제출 빙 사직 수사 기록에 반영. 위험한 방법 함께 경찰서 방문 처후 접근금지 위반 처후에 만나서 직접 부탁. 저와이 연락금지 위반 처후 제삼자를 통한 압박 처후 추가 혐의 가능. 처벌 불원서 필수 포함 내용. 기본 정보 사건 번호 및 날짜 당사자 인적사항 사건 경위 간단 설명. 핵심 내용 처벌 불원 의사 명확히 표현, 합의나 화해, 의지 표시, 재발 방지 약속, 확인, 관계 회복, 희망 표현. 이 도 처벌 불원서 안전한 제출, 올바른 절차, 법적 효력. 변호사 상담이 필요한 경우 즉시 변호사 상담 권장 상황. 긴급 상황 정식 기소 통지받은 경우 추가 혐의 적용 가능성 재피해자와 합의 불가능한 상황 제오 재범으로 분류될 가능성. 엘에스 복잡한 상황 양측 모두 신고한 경우 직계증거 자료 해석이 어려운 경우 민사소송 가능성이 있는 경우 직장이나 학교에 알려질 위험. 변호사 선임 시 기대 효과, 전문적 도움, 사건 분석 및 대응 전략, 수리와 경찰 조사, 동석 및 조언, 합의서 작성 및 협상 대행, 법정 변론 및 선처 요청, 비용 대비 효과 시 전과자 등록 방지, 직업적 피해 최소화, 사건 조기 마무리, 정신적 스트레스 경감, 변호사 상담, 전문적 도움, 사건 해결, 법적 조언. 실제 사례별 해결 방안, 케이스 스터디 일. 연인 간 오해 사건. 백사. 사건 개요 이십 대 연인, 다른 이성 문제로 갈등 스토킹 신고, 피에이, 긴급응급조치 피해자 처벌 불원, 제이에이 일, 관계 회복 희망. 해결 과정, 즉시 접근, 연락 중단, 종모가입 피해자 단독 처벌 불원서 제출, 경찰 조사 시 사실만 진술 종불 기소 처분 결정, 교훈 감정적 대응 금지, 법적 절차 준수 중요, 중관계 회복은 조치 해제 후, 씨에이 스터디 재접근으로 인한 가중처벌 사건, 개요 긴급 응급조치 후 재접근 시도 추가 신고, 피해 혐의 가중처벌 불원서에도 불구하고 기소. 오. 문제 점조치 위반으로 상황 악화, 재범 가능성으로 판단받음, 엄중 처벌 불가피, 결과 벌금 이백만 원, 자이아일, 보호관찰, 직장 징계 조치, 관계 완전 단절, 아이에이 사례 연구, 성공 사례, 실패 사례, 교훈, 향후 관계 회복을 위한 로드맵 단계별 관계 회복 가이드. 일용 조치기간, 현재 모든 금지사항 철저히 준수, 처벌 불원서 제출 지원, 간접적, 경찰 조사, 성실히 응하기, 추가 문제 발생 방지. 이. 조치 해제 직후 조심스러운 연락 시작, 공개된 장소에서 만남 진심 어린 사과와 반성, 재발 방지, 약속. 삼. 관계 정상화에도 천천히 신뢰 회복, 그저 열린 소통과 대화, 상호 존중과 배려, 건강한 경계 설정, 성공적인 관계 회복 팁. 엘유티 핵심 원칙 조급함 금지, 천천히, 단계적으로, 진정성 중시, 형식적 사과는 역효과 상대방 중심. T. 내 입장보다 상대방 마음 우선, 전문가 도움, 커플, 상담 등 고려. 이에이치 주의사항 과거, 문제 반복, 언급 금지, 지명 상대방 압박이나 강요 금지 가른 이성관계, 투명하게 공개, 감정 조절과 소통 능력 향상, 관계 회복, 로드맵, 성공 팁, 주의사항, 결론 및 행동 지침, 즉시 해야 할 행동, B, D, O, 해야 할 거다. 모든 접근, 연락 금지 사항 준수, 경찰 조사, 성실히 응하기, 상황을 차분히 정리하고 반성 피해자의 처벌 불원의 의사 존중, don't 하지 말아야 할 것, 절대 직접 만나러 가지 않기, 연락하거나 메시지 보내지 않기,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기, 거짓말이나 변명하지 않기. 장기적 관점에서의 교훈, 성장 기회로 활용. 이번 사건을 통해 다음을 배울 수 있습니다. 건전한 연애관계의 중요성 와이디, 상대방 의사 존중의 필요성, 감정 조절과 소통 능력 개발, 법적 상식과 사회적 책임인식 죄, 미래를 위한 다짐 상대방을 진정으로 배려하는 사람이 되기, 갈등 상황에서도 법적 선을 지키기, 지지건강하고 성숙한 인간관계 맺기, 사회 구성원으로서 책임감 갖기. 보, 긴급 연락처, 위기 상황 시 연락처 스토킹 신고, 백십이, 경찰청, 법률 상담, 백삼십이, 대한법률구조공단, 긴급 심리상담, 천오백칠십칠, 백구십구, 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 행동지침, 즉시 해야 할 것, 장기적 교훈, 응급연락처, 태그 모음, 스토킹 처벌법, 긴급 응급조치, 처벌 불원서, 접근금지, 연락금지, 경찰조사, 형사처벌, 관계회복, 연인갈등, 법적 대응, 변호사 상담, 사건 해결, 재발방지, 성숙한 연애, 소통 능력, 감정 조절, 법적 상식, 사회적 책임.